맛있어, 이것 봐. 아, 이게 뒤에 있네. 예, 감사합니다.
구미제일교회입니다.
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, 어머니. 구미제일교회입니다. 큰빵도 한번 드셔보세요.
여러분, 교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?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. 특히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는요, 하나님께서 하늘에 큰 상급을 주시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복으로 동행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진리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가로막는다 하더라도요, 절대로 막을 수 없는 것이고, 이 진리가 선포되어질 때에 또한 어둠이 물러가고 예수의 생명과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중요한 것은요, 예수의 복음이 진리라는 것과 더불어서 이 진리는 증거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만일 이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악한 세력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코로나를 핑계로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. 그럼에도 예배할 때에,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가운데 세워지게 되고 택하신 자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며 구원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 이름의 권세를 붙들고 그 은혜와 능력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십자가 복음의 현장을 경험한 사람이 예수가 나의 생명이 되시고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나의 전부가 되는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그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마귀의 견고한 진을 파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십자가 복음은 지식이 아닙니다. 그것은 능력이요, 우리 삶의 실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자유케 하여 주시는 은혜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내가 경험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, 그것이 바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